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아, 전시네. 좀 아프게 시작하네요. 스테로이드님 어서오세요. 아까 인사드렸나? 안돼! <laughs> 오히려, 오히려 나빠. 오, 정령, 정령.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님들아, 이거 사고, 내고, 이거 리롤하자. 정, 정령. 오, 정령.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시작됐다. 이제. 오카이, 오카이, 오카이. 오카이, 오카이. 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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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
괜찮아요. 누구든 힘든 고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자, reroll 한번 가능하죠? 정령. Oh, shit. Oh, shit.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Oh, shit. 미쳤다. 이거 진짜 각이다. 이거 진짜 각이다. 리노로 정령하면 뭐에 영능 쓰나요? 뭐 먼저 나오는 거요. 라그랑 노미 중에 먼저 나오는 거에 영능을 쓰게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라그에 쓰고 싶어요. 일단 노미는 일단 본인이 정령이 아닌 거에서 일단 감점이야. 황금 노미는 좀 인정일 것 같긴 해. 맞아. 일단 먼저 나오는 거 해보자. 노미를 황카 뭐 만들고 뭐 그렇게 해도 노미 자체의 스탯은 낮아요. 이씨! 야, 이거 생각해야 되네? 개사기잖아. 뭐야, 남들 이거 생각 못해가지고 개꿀 빨겠다. 저걸 어떻게 생각해? 근데 시너지가 좋아 보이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나만 주세요. 에헤. 개사기야. 그리고 갈라크론드 역시 개사기. 갈라크론드 많이 하세요. 개사기네요. 사부도 있고 최강태국 네트페이글도 있고 아주 신났네 그냥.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네.
함정이 이끌 섰군요.
음... 이거를 사야 되나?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 근데 이거 이 버프잖아. 이거 써야 되나? 쓸까요 그냥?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정령 갖다 버리라고? 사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정령을 갖다 버리는 게 셀 거야. 하지만 나 공먹체 정령으로 일 등한다. 나 죽겠다 근데. 아니 이거 개사기야. 나도 이거 줘. 파지짓거리는 친구. 저도 저거 갖고 싶어요. 오케이, 딜 다 줄였다. 게이드. 감사합니다 시민님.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 황금 카드. 다 버리고 새로 시작해? 새로운 출발? 나 이거 버릴 거잖아. 아르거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거 버릴 거잖아. 이거 버릴 거잖아. 자리 세 자리, 네 자리 필요하네. 너 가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그렇지. 이게 시너지지. 이게 시너지. 이게 시너지. 미쳤다. 자, 갑니다. 광풍. 광풍, 광풍으로 그냥 돌진 따닥따닥 합니다. 이제 빡, 빡, 빡. 광풍이 쳐내야 된다고요? 왜요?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좋은데? 이거 왜 쳐내? 나 이거 안 쳐내. 못 쳐내. 너 나랑 평생 가자. 뭐야, 바로브 사형. 오, 왔어. 풀상점 출동합니다. 오쉣. 뭐야? 하, 귀엽죠? 어림없죠.
아, 얘, 얘, 얘. 얘가 파티구나. 네, 황카 안 나오면 맞아요. 결국 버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혼내주고요, 일단. 자, 저 정령으로 우승하는 건가? 이 판? 나 이 판 정령으로 우승하나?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야생불 정령? 얘는 좀 사자. 오쉣. 아, 이거 좀만 더 가지고 있죠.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laughs> 아니, 뭐 이것만, 아, 이것만 왜 이렇게 느려? 어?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지 않나? 아닌가? 아니네. 일성이니까. 아, 근데 이거 파티의 정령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이거 효율이 너무 좋다. 판단의 정령 이거는. 아, 리롤 값도 있... 이거 맞아? 이거 진짜야? 거짓말이지. 아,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하지 마라, 진짜. 살았지롱. 와.
애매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음죠.
어?
물 한 잔 마실래?
키카드 아닌가, 이거?
우리 자유다.
와우. 뭐야, 뭐야.
물 한 잔 마실래?
죄송합니다만 정령은 좀 포기했어요. <laughs> 나 얘네 키울 거야. 이거 올릴까? 박물관 컵? 이거 아니잖아. 그렇지, 이게 맞지. 이게 맞죠. 아니 뭐야, 질풍. 야, 수박 서버 질풍 뭐야.
쓰리, 포, 빠생. 덤벼. 저 이거 그 뭐야, 제루스로 황금브란 뽑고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빌빌 긴다고? 이거 정령 진짜 약간 문제 있는데? 나 덤이다 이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좋습니다. 독성 없었네. 이 판 멀록밴이죠? 나 이거 이겼다. 우승이네 이거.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정령 불안이랑 안 맞다고? 그런가? 정령으로 우승해야지. 켈투자드 혼내주고요. 어, 수정술사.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정령덱에는 필수 카드죠. 수정술사. 좋습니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일 원 주고. 아, 이거 이제 할 필요 없구나. 오! 요호! 요호호, 요호호.
끝없는 힘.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야, 나 정령덱이야. 아씨. 정령덱이야, 나. 나 정령이야, 이거. 오우, 쉣! 이런 구데기도 구데기. 실화야, 이거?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니.
아르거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육성하수인 맞아, 이거? 이거 개노답이잖아, 진짜. 뭐야, 이거는. 이거 너 국밥 절대 못 잡아. 자, 광풍 갑니다. 원, 투, 쓰리, 포, 컷? 자, 이제 스니드 찬스는 두 번 남았어요. 이제는 한 번 남았습니다. 스니드 찬스는. 끝! 국밥덱 아닙니다, 이거. 보이시죠? 정령덱입니다. 어허, 국밥 캐리 아니라니까. 국밥은 그냥 지켜만 봤을 뿐이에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국밥 캐리 아닙니다. 오해 니은.
아, 솔직히 더 이상 할 필요 없어. 이거 독성에만 안 죽으면은 상관없어 보이거든요, 솔직히. 야, 이거 진짜 어디다 쓰냐 이거. 정령이 이렇게 셉니다. 국밥으로 우승한 거 아니라니까? 자꾸 오해하지 마세요, 님들아. 정령으로 우승한 거죠? 정령으로 백 퍼센트 뽑았습니다. 미쳤다, 정령. 와, 정령들 센 거 봐. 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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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령. 정령이 다 정리해두면은 마무리로 국밥이 그냥 살짝 맛만. 컷. 정령덱 일 티어 우승.